예, 이번 시간에 우리 일반전표 입력과 관련되는 사례를 통해서 전반적인 내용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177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사례 연습에 있는 사례를 통해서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일반전표 입력과 관련되는 주요 기능들 또 내용들 정리하겠습니다. 자, 1월 15일자에 울산상회로부터 외상매출금을 현금으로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1월 달이고요. 15일 날, 자, 현금으로 받았습니다. 입금전표죠. 2번 입금전표. 자, 외상매출금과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자, 외상매출금 관련해서 계정과목 등록하실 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금전표 외상매출금 모르실 때 계정과목은 외상이라고 입력한다라고 했죠. 한자만 입력하셔도 되고 두자 입력하셔도 됩니다. 외상 관련되면 108번 외상매출금 나옵니다. 자, 거래처는 플러스 키를 누르고 울산상회를 조회를 합니다. 울산상회로 조회를 하게 되면, 자, 기본적으로 등록이 되어 있으면 자동으로 찾아집니다. 등록이 안 되어 있으면 추가 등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적요는 뭡니까? 울산상회로부터 외상매출금 현금으로 회수했습니다. 적요 1번 적요, 우리가 원하는 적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1번 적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금액은 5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50 입력하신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하시게 되면 5천만 원 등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내용이었고요. 자, 사례 2번 179페이지에 있는 사례 2번은 여러분들이 따라하기를 통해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80페이지에 사례 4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월 23일자에 연준상사로부터 외상매출금으로 회수한 자기압수표 1,002만 5천원을 신한은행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했습니다. 연준상사로부터 물품대금으로 받은 자기압수표에 대한 추심수수료 2만 5천원은 차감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전표 날짜가 1월 23일이죠. 자, 23일 대체전표가 되겠습니다. 자, 대체전표 4번에 외상매출금이 되겠죠. 외상매출금. 자, 연준상사입니다. 플러스 키를 누르고 연준이라고 해서 조회를 하게 되면 102번 회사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102번 회사고요. 자, 적요는 외상대 예금 입금 뭐 이렇게 제가 적겠습니다. 예금 입금.
자, 적요 등록했고요. 자, 금액은 1,002만 5천원 제가 등록했고요. 자, 보통예금으로 입금이 됐습니다. 3번, 103번 보통예금. 은행은 신한은행이 되겠습니다. 그죠? 신한은행이니까 신한으로 조회를 하게 되면 신한 계좌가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는데 뒤에 번호가 111번, 111이네요. 111번 계좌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거래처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엔터로 지나가게 되면 수수료 비용을 입금을 놓쳤죠. 이런 경우에는 자, 커서를 하단 부분에 두시고 우리 상단 부분에 보시면 전표 삽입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전표 삽입을 통해서 추가 라인을 설정을 합니다. 23일자에 차변에 수수료 비용, 수수료로 해서 계정을 찾습니다. 수수료 비용 831번, 98,000번에 대한 신한은행이고요. 추심 수수료 자, 25,000원이 되겠습니다. 25,000원. 자, 25,000원 입력하고 나면 대차 차액이 생기죠. 보통 예금에서 25,000원을 줄여야 된다라고 하면 보통 예금에 잔액을 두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게 되면 잔액이 차대변이 자동으로 맞춰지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월 7일자가 되겠습니다. 3월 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3월 달로 넘어가서 7일 전표를 입력을 합니다. 3월 7일 날 출금 전표입니다. 출금 전표고 새참방 식당에 뭡니까? 식대가 나갔습니다. 새참방 식당. 자, 등록을 하시고요. 적요는 미수금으로 되어 있네요. 복리후생비였죠. 출금전표고 복리후생비입니다. 811번 복리후생비. 자, 직원 식대가 되겠습니다. 직원 식대. 자, 금액은 5만원입니다. 5만원. 자, 등록을 했고요. 자, 카드 사용 여부에서 뭡니까? 신용카드 쓰지 않았습니다. 현금을 지출을 했죠. 이런 경우에는 음식 용역이고 사업자이기 때문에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에 해당이 됩니다. 명세서 제출 대상 거래, 공급자 코드, 말풍선 눌러서 새참방 식당 있으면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번호 내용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정규 증빙을 정상적으로 수취를 했다면 수취한 대로 처리를 하시면 되는데 수취를 못하고 가산세 대상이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맞춰서 정리를 했습니다. 자, 182페이지에 여섯 번째 3월 8일 날 영업부 직원이 개성식당에서 매출처 접대비를 법인 소유카드로 결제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3월 8일 날 뭡니까? 대체전표죠. 3번 차변이고요. 접대비는 813번입니다. 접대했을 때 계정 과목은 813번이고요. 거래처는 개성식당입니다. 개성식당. 자, 접대비를 입력하실 때에는 적요번호가 굉장히 중요하죠. 법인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습니다. 그런 경우에 1번 법인 신용카드 사용 일반 접대비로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25만원. 자, 4번 대변 계정 과목입니다. 253번이고요. 카드사로 돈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카드사 BC카드 조회를 해서 등록을 합니다. BC카드사 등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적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183페이지에 3월 16일자에 공장용 화물자동차 보험료 50만원을 서부화재보험에 현금으로 지급하였습니다. 자, 보험기간은 21년부터 22년도까지고요. 지출할 때 바로 전액 비용 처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3월 16일자고요. 출금전표 현금으로 전부 다 나갔습니다. 보험료죠. 공장용 화물자동차 보험이기 때문에 보험이라고 해서 계정과목 조회해 보겠습니다. 보험 조회를 하게 되면 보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는 부분 중에 원가 중에 제조 관련되는 부분, 공장이니까 제조죠. 521번 계정 선택합니다. 그리고 자동차 보험이 서부화재 보험입니다. 플러스 키를 누르고 서부로 조회를 해봅니다. 서부화재 보험 거래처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등록된 거래처 사용하시고요. 자, 2번 자동차 보험 적요 그대로 사용합니다. 보험료 50만원 지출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하실 수가 있고, 자, 카드 등 사용 여부에서 명세서 해당 없음이 아니라 제외 대상이죠. 보험료는 금융보험 용역으로 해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내용은 살펴보시면 되겠고 185페이지에 12번째 사례가 되겠습니다. 6월 30일자에 별별은행 보통예금 계좌에 계좌 입금된 이자 수익에 대한 원천징수 내용은 다음과 같다라고 해서 그러니까 은행 사이트에서 이렇게 조회를 하게 되면 내용이 나옵니다. 6월 30일자에 이자소득 100만원, 뭡니까? 원천징수 금액 14만원, 지방소득세 14,000원 해서 15만 4천원이고요. 지방소득세 납세지 코드까지 있습니다. 자, 요 내용을 확인을 하시고 나면 우리 거래처 등록에 가셔갖고 금융기관의 별별 은행을 찾습니다. 자, 별별 은행을 찾아서 관련되는 부분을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별별 은행의 사업자 등록번호 나오죠. 은행 사업자 등록번호 120-11-7 6794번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등록합니다. 그리고 지방세 납세지 말풍선을 통해 갖고 강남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강남구 테헤란로 대치동이네요. 대치동으로 조회를 합니다. 대치동으로 조회해서 강남구로 지방세 납세지까지 등록을 합니다. 자, 등록을 하시고 일반 전표 입력에 가서 전표를 등록합니다. 6월 30일자로 갑니다. 자, 6월 30일자에 이제 전표를 입력을 합니다. 자, 전표 입력은 차변에 뭡니까? 이자 수익이 먼저 생겼죠. 대변에 901번 이자 수익입니다. 별별은행 98005번 별별은행으로 해서 이자 수익, 보통예금 이자 원본 대체해서 1번 선택하시고요. 금액은 100만 원이 되겠습니다. 100만 원. 자, 그 다음에 차변에 선납세금, 선납이라고 해서 계정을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선납으로 조회를 하면 136번이 나옵니다. 136번이 나오고요. 거래처 코드는 위에 있는 내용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플러스 키를 누르고 엔터를 누르게 되면 98,005번 거래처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적요는 법인세와 지방소득세를 구분해서 하셔야 됩니다. 이 구분 적요가 등록되어 있지 않으면 F8번 적요 수정을 통해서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1번 적요 사용했고요. 1번 적요 사용했고 법인세 원천징수 영수증에 14만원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엔터 엔터 플러스 키로 엔터해서 2번 지방소득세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방소득세 관련되는 부분 14,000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예금에 들어갔죠. 엔터 103번 보통예금 플러스 키를 누르고 엔터 누르면 거래처 코드까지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보통예금 이자 입금 해서 84만 6천원 이렇게 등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이 되고 나면 자, 우리 법인세 조정 쪽에 가서 원천납부세액 명세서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원천납부세액 명세서 F12 불러오기를 통해 갖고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별별 은행과 관련되는 방금 입력했던 내용과 지방소득세 납세지, 그 다음에 원천징수 의무자 사업자 등록번호 자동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제 뭡니까? 적요를 클릭하셔갖고 정리하신 다음에 지방소득세 관련되는 부분은 삭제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요거는 이제 법인세 관련되는 부분이기 때문에요. 법인세만 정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개인 나중에 이제 법인세 세무조정 쪽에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긴 한데 우리 법인지방소득세 쪽에 특별징수세액 명세서 쪽에서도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천납부세액 명세서 불러오기를 누르게 되면 지방소득세, 지방세 특별징수지까지 내용이 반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되는 이자 금액을 제가 제대로 반영을 안 했기 때문에 그런데 보여드리고자 했던 부분은 사업자 등록번호와 지방소득세 특별징수지에 관련되는 내용이 제대로 반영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일반전표 입력 관련되는 부분을 사례를 통해서 정리했습니다.